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위치온다이어트 잘하고 계신가요? 스위치온 다이어트에서는 두 번째 주에 한 번 단식을 하는데요. 저는 드디어 단식! 단식이 끝났습니다. Yes! 단식 후 저의 몸무게는 육십팔 점 육! 많이는 아니지만 어제보다 삼백 그램이 줄었네요. 매일 삼백 그램씩 빠진다고 생각하면 한 달에 구 킬로그램이니 절대 작은 수가 아니겠죠? 다시 재도 육십팔 점 육! 위에서 봐도 육십팔 점 육! 눈바디는 좀 달라졌을까요? 앞, 옆, 뒤. 네, 정확히 달라진 게 없네요. <laughs> 이럴 때는 실망하지 말고 복부둘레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배에 힘주지 말고 후, 나의 배 중 가장 많이 튀어나온 곳을 재줍니다. 팔십삼이네요. 저의 첫 복부둘레는 팔십칠이었습니다. 그럼 내일도 화이팅!